나 포성민중 잼못타 사 일차. 여기 민트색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두. 근데 나 왜 열두까지 셌지? 열하나까지 아니었나? 유튜브에서 봤어. 아! 사다리 타고. 여기 그냥 가면 안 된다고 했거든? 떨어질 가능성도 높대. 여기 그냥 가도 된다고 했대. 되네, 진짜. 여기도 설마 되나? 아, 실험해보자. 구독 누르고 나 그냥 지나가게 해보자! 와! 아, 이걸 성공한다. 아, 빨리 올라가야겠다. 어? 이 색깔 달라졌는데? 청, 청록색인가? 일단 계속, 어? 어떻게 올라가지? 유튜버에서 봤을 때는 이렇게 올라가라 했대. 어, 이게 되네? 자, 여기 몇 칸? 일, 이, 삼, 사, 오. 다섯 칸, 다섯 칸, 다섯 칸. 튀어나왔잖아! 나 이거 뭐 못할걸? 어, 되네. 어, 선택이다. 나 미쳤는데, 완전? 이건 이거 어떻게 가지? 여기는 민트색이니까 다 민트 아닐까? 한번 실험해볼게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아니, 다 맞췄다고? 나 진짜 천재! 와, 안 떨어진다. 또 트롤이네. 여기 그냥 가도 된다 했지. 진짜네. 얘, 저, 저 영상에서 봤어. 줌브레드가 여기 월 홉하고 쭉쭉 올라갔잖아. 나 못해, 그런 거. 나 월 홉 아직 긴 거 못한다고. 방심하지 않을 거야. 어? 일자면 몇 개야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야, 나, 잠깐만, 나 일자면 큰일 났는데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오, 됐다, 됐다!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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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 일단은 해수까지 올라가야. 어, 뭐야, 저 사람 뭐 하고 있어? 뭐야? 저 사람 뭐야? 플라이야? 어, 좋겠다. 어디민에 샀나봐. 일단 올라가는 게 중요하지. 저 사람이 중요하냐?
여기 올라가는 거구나. 이거 어렵 아니겠지? 아, 아, 근데 회색은 언제 나오는 거야? 어? 좀 있으면 회색인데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. 회색 얼마? 어? 어? 회색이다! 와, 대박! 회색까지 왔어! 너네 응원해준 덕분이다. 우! 이제 쭉 가볼래? 외출 있나? 근데 이거 몇 칸이지? 일, 이, 삼, 사, 오, 칠, 팔? 나 큰일 났다. 아, 이거 어떻게 하냐. 이거 바로 태초로 떨어질 것 같은데? 어? 아, 이거 바닥에 있네. 아. 일단 안심해도 되겠다. 일단 오 편에서 만나!